고민을 해결해주는 캡슐 머신이래. 밍언니의 고민은 밍언니 채널이 과연 십만 명을 언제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, 그게 궁금해. 솔직히 고민이기도 하고. 뽑아볼게. 어떻게 해결이 나올지. 뚜루루루루. 어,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. 짠. 헉, 떨려. 너무 떨려. 헉! 뭔가 되게 T처럼 답변을 했어. 이성적으로 생각하라. 안 되겠어. 한 번 더 뽑아야겠어. 한 번 더 뽑았어. 한 번 더 뽑았어. <laughs> 자, 두근두근두근 두근 읽어볼게. 어, 되게 다시 뽑길 잘했다. 준비되었다면 시작하라. 화이팅! 화이팅! 자, 구독자 십만 명 가보자고! 밍언니처럼 이렇게 조금 고민 많은 사람은 이거 사보는 것도 완전 좋을 것 같아. 산다 안 산다 댓글 남겨줘. 나는 이거 진짜 밍언니는 완전 추천. 어, 이거 은근 좋다. 이거 친구들끼리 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.